사실은 이거 처음 여기서 얘기하는 건데 오카리나 동호회 회장이거든요. 저의 애장템 입니다. 수갑인데요. 예, 이상한 플레이를 좋아해서 가지고 다... 아, 이거 모자이크 해주셔야 되는데 전기 <laughs> 요금. 안녕하세요, 배우 한이주입니다. 제가 VOGUE KOREA에 초대돼서 이렇게 What's in my bag을 하게 됐는데요. 지금부터 저 한이주와 함께 What's in my bag 해보겠습니다. 아, 저 이거 뭐부터 하면 되죠? 제가 이게 처음이라서. 아, 근데 사실 이게 왜 궁금한지 <laughs> 잘은 모르겠어요. 그 뭐 그냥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으니까. 예, 제 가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가방? 아, 요거는 아마 제가 그 한강 다리 밑에서 주워왔던 것 같아요. 되게 상태가 깨끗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여기 안에 뭐가 있냐? 아, 이거 보여드리기 좀 부끄러운데? 지금 제일 위에 있는 것부터 꺼내드리면 되는 거죠? 자, 요겁니다. 에스케이엔그린. 제가 지난번에 주유소 갔는데 어떻게 또 저를 알아보시고 이렇게 서비스로 휴지를 주셨더라고요. 예, 요거 지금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코끼리 주유소 사장님, 예, 너무 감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또 한번 들릴게요. 예, 휴지가 있고요. 아, 요거는 제가 해외 출장이 좀 잦다 보니까 해외에서 이제 충전할 때 쓰는 건데 멀티탭입니다. 이거 이렇게 계속 보여드리면 되는 거죠? 아우, 덥네요. 근데 되게 저만 더운가요? 저 잠깐 선풍기 좀 틀을게요. 아, 이거 제가 미리 꺼내놨던 건데 저의 애장템 요거 선풍기입니다. 이 손선풍기는 제가 사계절 내내 들고 다닙니다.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거 없이. 지금이 몇 월이죠? 오늘이 사월 일일. 사월인데도 이렇게 선풍기 들고 다닙니다. 이제 거의 봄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저는 이런 거 들고 다닙니다. 아우, 너무 시원하네요. 아, 근데 이게 또 제가 더위를 타긴 하지만 요거 틀어놓으면 또 이 오디오 감독님이 시끄러워서 좀 힘드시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는 안 틀고 할게요. 또 뭐가 있냐면, 와, 이거 우리 코디쌤이 이거 제 생각하면서 주신 선물인데 솔직히 저는 이런 거 처음 받아보거든요. 우리 코디쌤이 얼마 전에 백화점 갔는데 제 생각 난다면서 시식코너 있잖아요. <laughs> 거기서 이거 예, 치킨 같은 거 주셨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 우리 코디쌤이 저 이거 준다고 시식코너를 열 바퀴 돌았대요. 근데 그 같은 사람처럼 보이면 안 되니까 막 모자 썼다가 위 잠바 벗었다가 티셔츠 벗었다가 막 그렇게 하면서 갖고 오셨대요. 영수쌤 잘 먹고 있어요. 고마워요. 그리고 아, 요거 아니 나는 이게 가방에 있는지 몰랐는데 제가 이틀 전에 촬영 끝나고 나가지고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마트를 갔었어요. 근데 마침 또 세일하는 게 있어가지고 가져왔는데 아, 제가 진짜 별거 다 보여드리는데, 제가 오늘 이거 VOGUE KOREA 하니까 보여드린 겁니다. 홈플러스에서 이거 요새 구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당당치킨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거를 가져왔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먹어도 되죠? 뭐 어쨌든 What's in my bag 원래 이런 거 나오면 먹고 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괜찮죠, 피디님?
아, 네, 뭐 드세요.
아, 네. 괜찮다고 하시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가방에 제가 다행히도 비닐 장갑을 가지고 다니거든요. 이거 끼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요새 이거 뭐라고 하죠? 막 여러 가지 갖고 다니는 사람? 뭐 보, 보따리꾼? 뭐죠? 그 뭐였죠, 작가님?
보부상이요.
아, 보부상. 아, 맞아, 맞아. 보부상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제가 <laughs> 별거 다 갖고 다니는 이렇게 비닐 장갑도 있고. 아무튼 닭다리 한번 먹어볼까요? 어우, 냄새 너무 좋은데요? 음. 음. 아우, 저만 먹기 좀 그런데 작가님들도 좀 드세요. 예. 하나씩, 예, 하나씩 가져가세요. 아, 괜찮아요. 예, 가져가셔도 돼요. 우리 피디님이랑 작가님들도 나눠드렸고요. 예, 마저 먹을게요. 아, 예. 음료수. <laughs> 아, 예, 또, 또 제가 음료수는 없었거든요. 또 이렇게 음료수 또 챙겨주셨네요. 아, 그리고 제가 아마 요거 치킨이랑 먹기 좋은 게 가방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있네요. 여기 치킨무도 준비했거든요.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아, 근데 이거 국물 버리려면 귀찮잖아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 뜯어가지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뜯으면 안 되고 살짝 기울여가지고, 그러면 여기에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럼 국물이 안 넘쳐요. 아, 음, 새콤달콤하고 맛있어요. 아. 자, 제가 어디까지 했죠? 아, 이제 다시 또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홈런볼이에요. 간식으로 먹으려고 저번에 나눴는데 안 먹었고요. 이거는 나중에 먹을게요. 오늘 많이 먹었으니까 계속 이렇게 먹고 있으면 감독님한테 혼나요. 자, 그리고 아, 요거는 제가 저번에 알리익스프레스 보다가 귀여워 보여서 샀거든요. 나는 여자친구 사귈 수 있을까?
아니, 절대 그런 일은 없어.
그래도 사귈 수 있지 않을까?
그건 절대 불가능해.
아, 요거는 제가 악기에 좀 취미가, 악귀 말고요. <laughs> 악기. 아, 우리 그 감독님이 놀라셔가지고 악기가 아니라 악기. 사실은 이거 처음 여기서 얘기하는 건데 오카리나 동호회 제가 회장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어느 정도는 할지 않는데 한번 잠깐 불어볼까요?
자, 그 다음에는 아, 요거는 아, 이거 모자이크 해주셔야 되는데 전기 <laughs> 요금 요거 청구서인데 요거는 제가 항상 가지고 다녀요. 아, 그리고 요거는 수갑인데요. 예, 이상한 플레이를 좋아해서 가지고 다니는 건 아니고 너무 맛있는 그 음식점에 가면은 밥도둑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밥도둑을 잡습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예, 그냥 웃자고 한 얘기고요. 아, 아 맞다. 이거 나 진짜 한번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이거 제 동료 배우인 한소휘님께서 주셨거든요. 같은 한씨라고 친해졌는데 예, 요거 무서운 이어폰이라고 하면서 주셨어요. 근데 이게 왜 무서운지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나요? 그리고 아우, 소개할 게 너무 많은데 이거 얼른 해야겠어요. 다음, 아, 이거는 좀 신기할 수도 있는데 취미로 브이로그 하니까 그래가지고 손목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손목 강화하는 운동기구인데 이거 좀 신기할걸요? 아, 이게 우리 헤어쌤이 추천해준 거거든요. 본인도 이제 이렇게 미용 일 하다 보면 손목을 많이 쓴다고 그러면서 주신 건데 이게 이렇게 공이 있어요, 안에. 그래서 이거를 손을 이렇게 살살살살 밀어가지고 돌리면은 이게 태엽이 감기거든요, 안에서. 그런 다음에 이걸 이렇게 놓으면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요. 보이세요? 거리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스냅에 맞춰서 돌리면은 와, 이거 제가 흔드는 게 아니라 지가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아마 이 안에서 느껴지는 그 중력이나 그 원심력의 힘이 몇 킬로가 될 거예요. 몇 킬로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이 지금 제가 힘 뺀 거거든요. 힘 빼면 손이 이렇게 돌아가요. 어, 더워. 그래서 우리 헤어쌤이 이거 하고 나서 손목이 진짜 좋아져가지고 요새는 발로 안 걸어다니고 손목으로 물구나무 서서 걸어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하고서 되게 좋아지셨대요. 아, 저 이제 더워서 좀 자켓 좀 벗고 할게요. 여기 스튜디오가 진짜 덥네요. 자, 그 다음에 물건은, 아, 요거는 제가 그 연기 연습할 때 가끔 상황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소리 지르기 어려울 때 이걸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연습을 하는데 여기 좀 뭐가 묻었네요. 요거는 고함 항아리라고 하는데 여기다 대고 소리를 지르면은 소리가 엄청 작게 들려요. 만약에 여기서 조금 크게 얘기하면 아! 아! 이렇게 소리가 지는데 여기다 대고 하면 아무 소리도 안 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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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하나도 안 나죠? 네, 소리를 안 질렀습니다. <laughs> 이제 진짜 한번 소리 질러볼게요. 아, 확실히 줄어들죠. 네, 그래서 이거를 진짜 세게 질러도 네, 이렇게 소리를 확 줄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연기 연습할 때도 쓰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 매니저 역할 때도 쓰고. <laughs> 아, 제가 얼마 전에 칸 영화제 갔는데, 아, 아니 먼저 인사를 걸어주신 배우분이 있는데 사인도 제가 그래서 받아왔어요. 진짜 팬이라서. 짜잔!
와, 이거 어, 거꾸로 들었네요. 네. 이거 아마 제가 한국에서 최초이지 않을까. 제가 존경하고 정말 팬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형님이 제가 출연한 작품들 너무 잘 보고 있다고, 영상 잘 보고 있어요, 행복하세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이렇게 사인을 주셨어요. 우리 디카프리오 형님 나중에 꼭 같이 무대에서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 요거는 제가 언제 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초콜릿입니다. 요거 하나 먹을게요. 음, 음, 그리고 요거는 꼭 가지고 다닙니다.
그거 에어컨 리모컨 아니에요?
어, 맞아요. 에어컨 리모컨. <laughs> 네, 에어컨 리모컨인데 가끔 촬영 현장이나 음식점 가거나 이러면은 에어컨이 꼭 안 틀어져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걸 제가 몰래 틉니다. 그러면은 사장님이 어? 에어컨이 왜 켜졌지? 이러다가 끄시고 제가 한 몇 번 키다 보면 사장님께서 아, 에어컨 고장났나? 이러고서 그냥 그때 가만히 두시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이렇게 시원하게 보내고 합니다. 제가 더워서 이렇게 선풍기랑 그래서 에어컨 리모컨 들고 다니는데 이게 만능 리모컨이라서 제조사 상관없이 다 켜져요. 되게 좋죠. <laughs> 이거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아, 요거는 제가 예전에 덴마크 촬영 갔을 때 행운의 뚜껑이라고 해가지고 산 거거든요. 이만 삼천 원인가? 그런데 요게 가지고 있으면 행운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에 항상 가지고 다녀요. 요거는 제 일기장인데요. 가지고 다니면서 일기를 씁니다. 일기 내용은 뭐 그냥 어, 요거는데 <laughs> 보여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일기는 그냥 넘어가고, 아, 어, 이게 여기 있네? 이게 제가 예전에 프랑스 유학 시절에 교수님께서 손수 써주신 편지인데 이게 여기 들어있었네요. 제가 예전에 프랑스 유학 때 바게트 학과를 나왔거든요. 거기 교수님이 써주신 건데 제가 프랑스어를 잘 모르긴 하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예, 이렇게 써주셨는데 감독님이 자막으로 아마 띄워주셨을 거예요. 아무튼 우리 교수님이 바게트를 진짜 잘 만드세요. 이거 지금 딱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농심 신하면 보통은 부셔 먹잖아요. 제가 부셔 먹을 것 같죠? 안 부셔 먹을 거예요. 제가 평상시에 차를 마셔가지고 이렇게 보온병이나 뜨거운 물을 갖고 다니는데 오늘 마침 또 라면이 있어가지고 보통 보온병이 오백 밀리리터니까 요거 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이렇게 사람이 준비성 있게 하면은 자다가도 떡을 먹는다. 아, 이 보온병? 아, 요거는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예, 제가 다이소를 좀 자주 애용해요. 저희 집 근처에 다이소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걸 동안 더 소개를 드릴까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세워둘 데가 없는데? 제가 한 손으로 해볼게요. 요거는 미니 조명인데 제가 취미로 브이로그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브이로그 할 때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얼굴 되게 잘 나오죠. 아, 요거 조명 설치해야 돼요, 감독님? 아니, 여기도 조명이 좋긴 한데 이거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잠시만, 요거를 세워두고 싶은데, 지금 아까 소개해드린 조명인데 되게 조그마한 손바닥만한 크기인데도 이렇게 설치하면 이렇게 잘 나와요. 그리고 요거는 포켓 티슈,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건데 얘는 그냥 뭐 그냥 휴지예요. 아, 요거는 제가 여행 다닐 때 쓰는 건데 이거 파우치도 <laughs> 다이소 파우치고요. 안에 내용물도 다이소로 돼 있는 건데 안대랑 그리고 목 그 쿠션이에요. 바람 불어서 쓰는 거. 안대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안대는 걸어다니면서 쓰면 안 돼. 오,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우리 감독님들이 지금 다 식사하러 가셔가지고 카메라만 남겨놓고 가셨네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예. 음, 음, 맛있다. 저도 오랜만에 뽀글이 해먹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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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우, 저 죄송한데 선풍기 좀 틀고 <laughs> 먹을게요. 아우, 너무 덥다. 시끄럽지만 어쩔 수 없어요. 아, 그리고 저 죄송한데 선물 받았던 시식 코너에서 받아온 거 이것 좀 먹고 먹을게요. 음. 아, 생각해보니까 제 가방에 찬밥이랑 김치도 있을 거거든요. 뻥이에요. <laughs> 누가 그것까지 가지고 다니겠어요. 그런 거는 개그 영상에서 하는 거죠. 한 만우절 그럴 때? 아, 그리고 지금 라면을 먹고 나니까 후식이 땡겨가지고 아까, 아까 제 가방에서 꺼냈던 홈런볼 먹을게요. 요거는 소금 우유 맛이고요. 요것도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음, 음. 요것도 하나 먹을 겁니다. 아, 이제 다 보여드렸네요. 오늘 이 What's in my bag 너무 촬영 재밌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저를 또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VOGUE KOREA에서 음, 이렇게 촬영을 같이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앞으로 출연하는 작품, 이제 조만간 개봉하는 폭싹 먹었수다. <laughs> 예, 거기에 또 이제 주인공으로 출연을 하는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넷플릭스에서 개봉할 거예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촬영 즐겁게 했네요. 아, 맞다. 아까 그리고 마지막에 소개해드린다는 거 있었죠? 요거 진짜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끝낼게요. 요거거든요. 이게 뭔가 싶으시는데 벨입니다. 벨. 이렇게 땡 이렇게 눌러서 쓰는 건데, 저는 이거 가끔 심심할 때 책상에 놓고서 밥 먹다가 웨이터, 여기 밀크 하나 주세요. 예, 손님.
So blinded, you got me all lost. Listen to my heart.